moje slušaju glas moj govori gospodin ja ih poznajem i one idu za mnom aleluja aleluja aleluja, aleluja. gospodin s vama Navještaj svetog evanđelja po Ivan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reče Isus, ja sam pastir dobri. Pastir dobri život svoj polaže za ovce. Najamnik koji nije pastir, komu ovce nisu vlastite kad vidi vuka gdje dolazi ostavlja ovce i bježi a vuk ih grabi i raznosi najamnik je i nije mu do ovaca ja sam pastir dobri i poznajem svoje i mene poznaju moje kao što mene poznaje otac i ja poznajem oca i život svoj polažem za ovce. Imam i drugih ovaca koje nisu iz ovog ovčinjaka i njih treba da dovedem i glas će moj čuti i postaće jedno stado jedan pastir. Riječ Gospodnja 검제사매 여러분. 성 레오폴드 만디치, 보그단 만디치 성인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번 메주거리의 이고르소 곁에는 레오폴드 만디치 성인의 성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도를 받아 사셨던 분임을알수 있습니다. 고통받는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 주실 수 있도록 성령의 감도를 받으신 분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예언 말씀 예언서의 말씀을 인용하시는데 성 레오볼드의 삶을 기억하게 만듭니다. 착한 목자셨다고 할수 있습니다. 평생을 그리스도를 바탕으로 살아 가셨고 착한 목자이신 그리스도를 모범 삼아 사셨으며 착한 목자 그리스도가 그의 삶의 출발점이 되었고 우리의 우리를 위한 일치가 되었고, 우리들의 의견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오늘 제시해 주시는 말씀은, 즉 당신 자신을 착한 목자로 표현해 주시면서, 사람과 하느님과의 관계, 우리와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구약성경에는 이 착한 목자에 관한 기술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착한 목자로서 당신의 양떼를 돌보시는 모습 그외 다른 목자들은 그저 양떼를 지키는 사꾼에 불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돈을 버는 수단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므로서 목자들의 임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자들이라고 한다면 그들의 임무는 가장 먼저 양떼를 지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판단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공동체 본당 공동체를 위한 책임자들 수도 공동체를 위한 책임자들 그래서 하느님의 뜻대로 이끌어가지 않고, 백, 하느님의 백성을 제대로 이끌어가지 못할 때 그렇게 이끌어가지 못하고 자신의 힘만을 사용함으로써 그 백성에게 해를 입히는 모습, 이것은 요한복음 12장에 드러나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에는 아주 중요한 말씀들이 드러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착한 목자와 사꾼에 관한 비교를 하고 계십니다. 착한 목자, 목자들은 다 좋은 사람들이겠죠. 착한 목자와 사꾼의 차이입니다. 여기에는 위험을 어떻게 감수하고, 위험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인류, 인간, 각자가 도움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입니다. 그러므로서 예수님께서는 착한 목자와 착군의 차이를 말씀해 주시면서 당신은 착한 목자라고 말씀하시고, 위험에 처해 있을 때 당신은 어떻게 행동하시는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위험이 다가왔을 때, 즉그 위험은 늑대입니다. 늑대가 몰려올 때사건들은 양떼를 돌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숨을 살리려고 도망쳐버리면서 양떼를 내버려 둡니다. 그러니 양떼는 늑대 먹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약사꾼의 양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에게 그저 맡겨진 양떼일 뿐입니다. 그러나 착한 목자의 모습은 그 양떼는 본인의 것입니다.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생명을 다해서 지켜야 하는 양떼입니다. 사쿠네께는 지팡이가 없습니다. 지팡이는 착한 목자를 표시할 때 목자를 표시할 때늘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지팡이 예, 역할은 양떼를 두들겨 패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그 지팡이로 양떼를 지킵니다. 늑대와 여러 동물들로부터 양떼를 지키는 도구가 바로 지팡이입니다. 그래서 양떼는 목자의 지팡이를 볼때 안심합니다. 목자의 지팡이는 현재 주교, 각 지역 교구, 교구장들이 지팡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팡이를 들고 있는 모습은 양떼를 지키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써 시편 작가는 시편 23편에서 당신의 지팡이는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한다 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지팡이는 위협이 아니라 안전함을 드러내고 있고 위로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목자에게뿐만 아니라 양떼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하지만 아주 특별하신 목자입니다. 그 지팡이로 양떼를 지키는 단순한 착한 목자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내놓는 목자입니다. 착한 목자는 양떼를 위해 생명을 내놓습니다. 그 뜻은 초자연적인 관계입니다. 인간 논리로 볼 때, 양떼는 목자를 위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음식이 되고 따뜻한 양털이 되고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안전한 것이 되지만 지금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전혀 반대입니다. 착한 목자. 그는 단순한 착한 목자가 아니라 혹은 어떤 로맨틱한 모습을 묘사하는 것도 아니라 그래서 우리들의 어떤 종교적인 감성을 살살 긁어주는 그런 목자가 아니라 신학적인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라, 예 하느님께서 인간을 향한 관계를 신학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자로서 당신의 양떼, 즉 인류를 어떻게 돌보시는지 아주 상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을 드러냅니다. 목자이신 주님 안에는 대단히 큰 사랑이 있으므로 가장 작은 어린 양까지도 아무 보호받지 못한 양까지도 돌보시며 그 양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속해 있습니다. 예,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고 나는 그들을 안다 소속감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또 이것은 일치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와 성자의 일체입니다. 사랑의 가장 위대한 표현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형제를 위해 자신의 삶을 내놓는 형제와 친구를 위해 자신의 삶을 내놓는 사랑보다 큰 사랑은 없다고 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종이라 부르지 않고 친구라 불렀다라고 하십니다. 양떼는 내 목소리를 알아듣고 따라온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착한 목자로서 그 어린 양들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그 우리에 있는 양들뿐만 아니라 그분의 목소리를 알아듣는 모든 양들을 위해서 우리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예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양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고 이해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역사적인 유한복음의 역사적인 내용에서 드러납니다. 이교도들에게 먼저 확산되었고, 그리고 우리들의 시대까지. 그래서 레오폴드 보그단 만 대지 성인까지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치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스도인들의 일치 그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는 목자이십니다. 오늘 그 모습을 배울 수 있습니다. 목자의 관계는 사랑으로 묘사될 수 있고 사꾼의 사꾼의 모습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그 양들을 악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기심입니다. 개인적인 이기심을 보여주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공동체 속에 있고 그 어떤 누구도 다른 이로부터 소외되어서 자신만의 폐쇄성에 빠져들 수 없습니다. 이런 것들 자체를 우리는 거부해야지만, 우리는 어떤 경우든 이런 모든 폐쇄성으로부터 나와서 이웃과의 관계를 설정해서 살아갑니다. 사랑과 우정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강조하십니다. 모범으로 보여주십니다. 형제적인 관계. 우리는 이 관계를 자주 언급하지만 실천하는 데는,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자매라는 아주 특별한 형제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버 특별한 친밀감을 가지고 있는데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그분과 하나입니다. 여러 다양한 스만과 주의들, 잘못된 생각들 이확산되어 거기에 영향을 입을지라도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양들로서 우리들을 당신 안에 하나로 모아드리고자 하십니다. 고해성사를 통해 우리는 하나가 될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주는 것은 불확실성이지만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은 안전함입니다. 우리들을 보호하고 위로하시고 힘이 되는 착한 목자이십니다. 이런 위로는 고해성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 성 레오폴드 보그단 만디치께서는 늘 이것을 실천하셨습니다. 이건 메주거리라는 곳에서 우리는. 천상 어머니의 사랑의 현존을 느낍니다. 그리스도께 속하고 그분을 따르도록 합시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종들을 통하여 드러나는 표징을 보여주고 계시고 성인들과 가시적인 표징인 성사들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러한 성인들과 가시적인 성사들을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나 있고 가인 됩니다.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그 길을 우리들이 드러냅니다. 이건 메주거리에서 성모님께서는 기도를 일차라고 하셨습니다. 기도하면서 우리들은 영원한 파스쿠아의 신비를 유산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